고려 인종 원년, 겨울이 막 시작되려던 동북만주의 벌판에 바람은 칼처럼 차가웠다. 그러나 그보다 예리한 것은 여진의 화살이었다. 수십 년, 여진은 국경을 넘나들며 고려의 땅을 파괴하고 백성을 사로잡았다. 그들의 기동력은 번개 같았고 치고 빠지는 전술은 마치 사라지는 안개 같았다. 개경의 궁정에 문무를 겸비한 장군 하나가 무릎을 꿇는다. 올해만 강동의 성 세 곳이 함락되었습니다. 백성이 울고 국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저 윤관, 여진을 반드시 굴복시키겠나이다. 인종은 굳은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너에게 십칠만의 군사를 맡기겠다. 다만 한치의 오만도 용납하지 마라. 그들은 쉽게 꺾일 적이 아니다. 윤관의 갑옷에 맺히는 결의. 새벽의 종소리가 울리며 철갑 기병의 진짜 시대가 열린다. 귀신 같은 말탄 전사들, 별무반의 탄생. 윤관은 새로운 군을 만들었다. 기동력과 화력을 겸비한 고려 최강의 군대. 신기군 장창과 활을 든 정예 기병. 신보군 단단한 방패와 무거운 갑옷의 보병. 항마군 말 위에서 활을 다루는 승려 전사들. 그들의 훈련은 혹독했다. 바람 속에서 화살을 쏘아 바람을 맞추고 마른 들판을 질주하며 창을 적의 심장에 꽂는 연습을 수천 번 반복했다. 병사들은 외쳤다. 우리는 고려의 별이다. 어둠 속에서도 빛날 것이다. 강동의 어느 초소, 눈보라가 치는 어둠 속에서 호랑이 가죽을 쓴 여진 전사들이 달려들었다. 하아! 고려 병사들의 비명과 함께 화살이 살을 꿰뚫고 불꽃이 천막을 집어삼켰다. 윤관은 말 위에서 이를 깨물었다. 이 전쟁은 단순한 국경 싸움이 아니다.
민족의 존엄을 건 싸움이다. 결전을 준비하라. 이듬해 봄, 푸른 숲이 짙게 드리운 강동벌에 여진군이 또다시 집결했다. 수장은 차가운 눈빛으로 외쳤다. 우리는 결코 무릎 꿇지 않는다. 말을 잃으면 달리면 되고 땅을 잃으면 되찾으면 된다. 윤관은 창을 치켜들었다. 별무반, 전진. 말발굽이 대지를 흔들었다. 화살이 장렬하고 창과 방패가 부딪혀 울리는 금속음. 전장은 피와 흙으로 범벅이 되었다. 윤관의 창이 여진의 깃발을 꿰뚫는 순간 고려 만세. 여진군은 드디어 무너졌다. 동북 구성. 그러나 윤관은 승리의 기세로 압록강 너머 아홉 곳에 성을 쌓았다. 백성과 농기구가 들어오고 개척의 꿈이 무르익는 듯 보였다. 그러나 개경 조정에서는 불안과 의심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여진은 지금 우리에게 조공을 바치기도 합니다. 굳이 그들을 자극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권력자들의 정치 계산이 전장의 피보다 우선했다. 결국 윤관은 피눈물을 삼키며 동북구성을 여진에게 반환하라는 명을 받는다. 성문 위에 걸린 고려의 깃발이 하나둘 내려왔다. 승리를 쟁취한 영웅이었으나 그 승리를 지킬 권리는 없었다. 윤관은 늦가을 하늘을 올려다본다. 새들이 서북 하늘로 날아간다. 그저 그렇게 우리가 흘린 피와 땀이 이 땅에 남기를 바랄 뿐이오. 비록 성은 사라졌어도 그날 병사들의 불굴의 의지, 민족을 지키려는 뜨거운 혼은 역사의 강물 속에 영원히 남게 되었다. 서리가 내려앉은 새벽, 성벽 아래에서 짐승 같은 울음소리가 울렸다. 전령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온다. 적이다. 여진이 또 몰려옵니다. 성문 위로 오르는 윤관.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어둠 속에서 물결처럼 출렁이는 말발굽의 파도. 기적 같은 침투력. 그들이 이번엔 숨지 않았다.
곧장 고려를 찢어 삼키러 온 것이다. 윤관은 칼을 번쩍 들어 외친다. 모두 준비. 오늘 이 성이 숨 쉰다면 우리 피가 아직 뜨겁다는 증거다. 당겨라. 성벽 위에서 오천의 현궁이 일제히 울부짖는 순간 쉬익! 밤하늘에 검은 비가 내렸다. 비명, 떨어진 말, 질주하던 여진 기병이 흙바닥에서 뒤엉켜 비틀린다. 그러나 기병대의 선두는 흔들리지 않았다. 갑옷도 두르지 않은 그들은 살아남은 자들이었다. 무서움을 이미 버린 전사들이었다. 여진의 수장이 외친다. 우리는 죽어도 앞으로 간다. 그들의 성문을 뚫어라. 말채찍 소리, 전사들의 울부짖음, 화살이 빗발쳐도 그들은 땅을 물어뜯으며 기어왔다. 쿵! 충돌. 목책이 부서지고 말과 사람의 살점이 튀었다. 방패를 든 신보군이 빠른 숨을 뱉으며 방패벽을 세운다. 버텨라. 뒤로 물러서면 그 자리엔 우리 고향이 있다. 철과 뼈가 스치는 끔찍한 마찰음이 전장을 뒤덮는다. 성문 앞 백병전 손에 잡히는 생존. 성문. 더는 버틸 수 없었다. 쿼걱. 성문 목재가 산산이 갈라졌고 여진군이 들이닥쳤다. 창을 앞으로, 뒤로 물러서면 죽는다. 신보군의 방패와 여진의 도끼가 맞부딪힌다. 어깨가 찢기고 창끝이 창자 깊숙이 박힌다. 살아있는 몸의 열기가 피비린내가 되어 공기를 메웠다. 한 여진전사가 웃음을 터뜨리며 달려든다. 하하하. 죽어라 고려. 슉. 화살 하나가 그의 눈을 꿰뚫는다. 말 위에서 활을 든 승려 전사들 항마군이었다. 부처님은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 윤관 직접 돌진. 윤관이 말을 휘몰아 성문터로 돌입한다. 그의 창끝이 어둠 속에서 번개처럼 튀어나온다.
콱! 말 그대로 여진 수장의 갑옷을 관통했다. 고려를 얕본 대가다. 수장이 쓰러지자 여진군의 눈빛이 흔들린다. 그러나 그들은 후퇴하지 않았다. 죽기 위해 싸우는 적. 그들의 마지막 불꽃이 성 내부에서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다. 성 중앙에서 섞여버린 두 색의 깃발. 누가 아군인지 구분이 사라졌다. 울부짖음, 날카로운 숨, 화살이 깊이 박힌 채 끝까지 달리는 병사. 그리고 마침내 여진군의 깃발이 진흙 위로 천천히 쓰러졌다. 남은 것은 피, 부러진 무기, 그리고 숨을 몰아쉬는 몇 명의 병사들 뿐. 윤관은 눈을 감았다. 이 땅이 우리에게 준 승리, 우리 후손에게 남길 수 있을까? 성문 너머로 바람이 슬프게 지나갔다.